반갑습니다, 여러분. 제사 회 오카리안 정기 연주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오카리안이라는 말은 아인앙상블 대표인 제가 만든 말입니다. 오카리나를 사랑하는 사람들 내지 오카리나를 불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먹고 살기 위해서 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뭔가 즐기고 싶은데, 이제 오카리나로 어떻게 보면 아주 소소하게 삶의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오카리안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올해 들어서 이제 네 번째 연주를 지금 연주회를 맡게 됐습니다. 여기 출연한 사람들은 저 옥준, 저의 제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저희 아인앙상블 당, 아인, 아인앙상블의 단장을 맡고 있는 박미연 씨의 제자들, 그리고 또 배혜정 씨의 제자들, 또 김경수 씨의 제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전부 다 일 년씩 이렇게 준비를 해서 나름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아무래도 처음 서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무대를. 그러다 보니까 떨리고 긴장해서 실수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 다 오카리나를 연주하시는 분들 내지 좋아하시는 분들이 온 자리니 아마 그런 모습들을 실망하지 않고 아, 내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체험학습이라고 생각하시고 아마 보시면 굉장히 또 재밌는 어떤 공연이 되지 않나 생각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 무대가 처음이다 보니까 방금 리허설하면서 방금 이렇게 빙글 돌아 나가시다가 저쪽 계단 어디에서 넘어지신 분이 한 분 있습니다. 요즘 넘어지면 크게 다치죠. 특히 어두우니까 한 걸음 한 걸음 조심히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특히 이 입장 퇴장할 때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너무 급하게 이렇게 움직이면 그게 악기를 깨거나 넘어지거나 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다도하는 사람처럼 조심조심하게 좀 움직이시면 아마 다른 사람한테도 안정적으로 이렇게 말하자면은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해 주는 거니까, 특히 앞서서 나오는 사람, 저, 저쪽으로 넘어가는 사람들 좀 천천히 움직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공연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입니다. 준비해 주시고 나와주세요. 첫 번째 순서는 미리네 오카리나 팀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에델바이스, 그 다음에 또 들장미라는 이 두 곡을 이렇게 앙상블로 연주해 주시겠습니다. 연주하시는 분들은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이라서 김광평, 박경애, 박원희, 배영자, 서현주, 이신자, 임봉진, 한나윤 이렇게 해서 여덟 분이 연주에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